품질검사 동영상 강의 맛보기 강좌 동영상입니다. 네, 방금 동영상 강의를 오랜만에 녹화를 눌렀다가 마이크 설정이 좀 잘못돼서 다 사라져서 <laughs> 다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 지지대 부분이 안 보이는데 마이크 지지대를 되게 좀 멋들어지게 이렇게 굴절 마이크대를 큰 거를 설치를 했어요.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뭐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이제 학생들이 언급을 하는 것 중에 뭐 동영상 화질은 마음에 듭니다. 뭐 음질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음량이 뭐 안 좋다거나 뭐 간혹 이제 뭐 옛날 동영상 같은 경우에 음질을 지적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신경을 쓰느라고 마이크 배치를 조금 또 바꿔봤고요. 네, 더 좋은 환경으로 <laughs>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가 아니고 책장을 배경으로 한 세팅을 새로 해서 거기서 한번 찍어 보려고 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 좀 급하게 이걸 기한이 있더라고요, 학교에서. 여러분들 수강 신청 전에 이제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전 세팅에서 찍었는데 뭐 익숙하니까 저는 괜찮고요. 저는 김태구입니다. 소개가 늦었습니다. 그런데 뭐 이 과목이 4학년 과목이니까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저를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찍는데, 간혹 이제 제 교과목을 요리조리 열심히 피해서 저를 처음 만나는 학생이 있을 수가 있나? 전필이라서 그럴 수는 없겠죠, 그죠? 네, 전필이라서 그럴 수는 없는데 아마 전필 때 저를 만났던 걸 이제 잊고 싶은 기억에서 깔끔하게 지워버린 학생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학기 강의를 뭐 녹화 유튜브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는 강의에서나 아니면 줌에서 실제로 실시간으로 하거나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동영상 오프라인 강의를 하거나 어떤 경우에라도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저를 좀 안다, 저 김태구 교수라는 사람의 스타일을 안다라는 가정하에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타과에서 이 과목을 듣는 학생들을 위해서 짧게 얘기를 하면 말이 많은 편이고요. 설명을 많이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하기가 용이해질 거라는 희망을 가진 그런 타입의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특별히 딴 건 중요한 게 없네요. 오늘 그래도 오랜만에 동영상 강의, 이제 학기 끝나고 여름방학인데 이제 옛날 맛보기 강좌를 좀 업데이트할 겸 다시 찍는 요 계기로 좀 깔끔하게 입고 왔으니까요. 네, 좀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 네, 그러면 맛보기 강좌 길진 않지만 제가 짧게 자료를 준비했으니까 보면서 이 과목이 도대체 어떤 과목이고 우리가 무엇을 배우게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네, 맛보기 강좌의 타이틀이고요. 네, 위에 저 상단 이미지가 좀 가리니까 잠깐 치울게요. 네. 네. 제가 또 많이 가리네요. 잠깐 저를 옮기겠습니다. 네. 배우긴 배웠는데 이게 스타팅 포인트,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상용 과목인데 왜 이런 과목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느냐 하는 그 내용입니다. 사실 4년 동안 여러분들이 품질에 대해서 산업경영공학과 학생들이라면은 적게 듣는 경우에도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들었을 거예요. 게다가 이제 신뢰성을 듣는 경우까지 생각을 하면은 최대 한 3개, 4개까지 듣게 되죠. 그리고 품질까지, 아니, 통계 과목이나 조사분석론, 컴퓨터 통계 분석 같은 관련된 교과목을 다 합친다면 4-5과목 이상이 통계와 품질, 품질 관리, 품질 경영의 이 넓은 테두리에 해당하는 그런 교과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과목들을 우리가 다 배우긴 배웠는데, 그죠? 네, 배우긴 배웠는데, 이 조명 지금 상태가 좀 이상하네. 네. 배우긴 배웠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됐나? 그때그때마다 물어봤을 거고, 시험도 봤을 거고, 그런데 다 지나고 나면 기억나니? 라고 이렇게 <laughs> 아련한 강아지, 개아련이죠. 그러니까 <laughs> 개아련하게 물어보면, 예, 기억나니라고 했더니 사나가 나니라고 하죠. 네. 나니가 되는 거죠, 진짜. 뭐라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산업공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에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기대하는 게 있단 말이죠. 기대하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산업공학 전공이라고 하면, 네, 산업공학을 제 아기들이에요. <laughs> 1년이 지나서 지금 이거보다는 좀 많이 컸는데 산업공학 전공이라고 하면 우와, 품질 전문가겠네. 품질에 대해서 잘 알겠네. 품질 경영이나 품질 관리 이건 이제 네가 하면 되겠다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그쪽 전문가라는 이유로 우리과 학생, 우리과 졸업생들을 뽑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법령상으로도 그걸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 그런데 이제 나는 그렇게 뽑힌 줄도 모르고, 물론 면접 때 이제 실무 담당자들이 요즘 다 물어보니까 그런 경우가 아주 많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여차저차해서 이제 회사에 입사해서 부푼 꿈을 안고 이제 일을 많이 배우게 되겠지 하고 앉았는데, 이제 담당자가 오자마자, 위에 사수가 오자마자 산업공학 전공이야? 아, 품질 잘 알겠네 라는 사람들의 기대가 막 쏟아졌을 때 오른쪽 같은 <laughs> 표정이 된다 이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대를 사람이 살면서 여러분들 뭐 어떤 절대적인 뭐 요즘 뭐 20대 여러분들이 세상이 만만치가 않다는 건 뭐 선생님인 제가 가까이서 보면서 익히 잘 알고 있고, 뭐 인터넷도 여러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뭐 수저론이라든가 뭐 그 경쟁이 심하다던가 뭐 헬조선, 이런 헬조선도 뭐 유행이 지나갔지만 뭐 어쨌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풍토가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세상이 빡빡하다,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그 느끼는 고통이나 괴로움이 절대적인 수준도 물론 중요해요. 절대적으로 우리가 밥을 먹고 뭐 어느 정도 뭐 하고 해외여행도 가야 되고 뭐 차도 뭐 있어야 되고 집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충족되지 않는 20대, 30대, 심지어 40대까지 이제 연장되는 그 사회의 구조가 여러분들이 힘들게 한다는 거는 저도 뭐 아직 40대니까 100번 <laughs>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인생에서 아주 많은 순간 괴로워해야 되는 것은 사실은 상대적인 것들이야. 그 상대적인 것들에는 기대에 대한 상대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본 유토리 세대도 그렇고 우리나라들도 이제 뭐 M4 세대라는 말을 하는데, 뭘 자꾸 포기하면, 그러니까 기대를 하지 않으면 그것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의 고통이 없다라는 이제 자기 방어 기제죠. 그런 것들이 많이 유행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만연하게 되는데, 그걸 뭐 틀렸다, 뭐 그래서는 안 된다, 뭐 당연히 저는 꼰대니까 그러지 말고 힘을 내, 일어나, 뭐 이런 <laughs> 말 물론 하고 싶지만, 그것보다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취업해서 살아가게 됐을 때 이렇게 상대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을 때 상대가 나에게 갖게 되는 부정적인 인식과 동시에 내가 스스로 받게 되는 스트레스와 고통이라는 것이 이게 좀 상당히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런 남들의 기대를 충족시킨 게 꼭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절대적인 건 아니죠. 중요하긴 해요. 중요하긴 합니다. <laughs> 사회생활을 하는 거는 나 자신만의 기준으로 모든 걸 살아갈 수는 절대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기준을 어느 정도 충족해야지 내가 밥을 벌어 먹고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성을 좀 제가 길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지어 이런 분야, 이런 전공 직무로 취업을 하게 되거나 직장 생활을 하게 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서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을 거니까 좀 관심을 가지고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어차피 그런 기대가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면 차라리 적극적으로 품질 관련 전문가가 돼보는 건 어떻겠느냐, 자격증을 하나 따는 건 어떻겠냐라는 심정으로 이 교과를 제가 작년부터 좀 reconstructuring, 재구성을 한 거죠. 그래서 자격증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뭐 이렇게 제가 명명을 했는데, 인터넷에 이거 유명한 짤인데 제가 이제 약간 바꾼 거죠. 이게 뭐냐면 선배님도 품질기사 땄는데 여친도 없으시고 <laughs> 전 공부를 왜 해야 될까요? 이러면은 사회에서 자격증 이런 건 옷 같은 거야. 그건 바지 같은 거야. 물론 원빈은 팬티만 입고 돌아다녀도 <laughs> 여자가 꼬이겠지만 너나 내 얼굴로는 바지라도 제대로 입어야 사람 취급받는다 라는 거죠. 근데 선배는 바지 입으시는데 왜 여친이 <laughs> 사람 취급받는다고 여친 생기는 게 아니고 바지라도 꺼내 입으려면 일단 공부를 해라. 이런 얘기. 이게 뭔 얘기냐면은 뭐 이것 따면은 뭐 다 해결돼요? 그런 건 없어요, 세상에. 물론 절대적으로 유리해지는 <laughs> 자격증 같은 게 있겠죠. 뭐 지금 없었지만 사시라든가 뭐 행시라든가 이렇게 절대적으로 뭐 유리해지는 시험, 의사 국가고시라든가 이런 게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대부분의 어떤 자격증들은 그 분야에서 상당한 능력을 갖춘 전문가라는 것을 인증해 주기는 하지만, 바지를 입혀주지만 그 바지를 입고 아무데도 안 돌아다니면 쓸모가 없는 거지. 그냥 집구석에만 있으면 집구석에 잠옷 입고 있을 수 있는데 그냥 바지 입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품질기사를 딴 백수가 되는 거죠. 그러나 품질기사를 갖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되고, 또 그 과정에서 내가 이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거라면 뭐 기사를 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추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격증 하나 정도는 괜찮다라고 하면 이게 왜 필요하냐? 그냥 회사에서 뭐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서 품질 검사를 한, 뭐 꼭 그 고정된 제품, 우리가 아는 볼펜이라든가 뭐 컴퓨터 마우스 키보드라든가 카메라라든가 이런 tangible, 만질 수 있는 제품, 유형의 제품이 아니라 서비스라든가 뭐 대기 시간이라든가 뭐 시스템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무형적인 것들도 다 대상이 돼요. 그런데 뭐 우리가 이걸 테스트할 방식을 15개씩 검사해야 해요 라고 하면 뭐 뭐라는 거야 뭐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뒤에 품질 기사라는 후광이 비치고 있으면 어머, 정말 그런가 보다 라는 거죠. <laughs> 설득력의 차이고, 이건 바꿔서 얘기하면 앞에서는 기대를 충족시키느냐 마냐의 부정적인 hygiene factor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였다면, 반대로 이런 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motivation factor가 되는 거예요. Motivation factor. Hygiene factor와 motivation factor는 우리가 또 품질 쪽 교과목에서 배웠었죠. 그죠? 네, 카노 모델이라고 배웠었는데 그거에 관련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또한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인데 이 품질경영기사의 그 취득을 위해서 배워야 되는 과목이 총 5개가 있는데 5개를 다 커버하기 힘들고 우선 통계적 품질관리나 품질경영은 커버를 해요. 실험계획법은 문제만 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좀 그 교과목 자체가 수학적으로 너무 어려운 거라서 요약을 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가지고 뭐 지금 정리는 하고 있는데 좀 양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열심히 여러분과 준비를 해서 최소한 한 2과목에서 3과목 정도는 커버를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기사 시험을 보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바꿔 말하면 이 교과목들을 들었던 학생들이라면은 이 과목을 듣고 다시 복습을 하면서 내가 이걸 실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크게 뭐 따로 준비를 아주 많이 하진 않아도 되겠다. 자격증 공부를 하면서 딱 곁들여 들을 수 있는 그런 교과, 아주 쓸모 있지만 부담은 적은 교과로 준비를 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희망찬 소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 이론 공부를 플립러닝으로 할 거고요. 뭐 이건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건 늘 똑같습니다. 플립러닝으로 이론 공부를 쭉 제가 자료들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자습을 하고 <laughs> 왕 살려줘 저런 표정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런 다음에 이제 퀴즈랑 <laughs> 과제를 내는데, 왜냐하면 기사 시험이 문제를 푸는 거니까 그런 형태의 퀴즈 과제를 제가 좀 많이 낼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 10개의 보기 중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 뭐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충분한 개수가 되게끔 문제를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쯤 되면 어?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야, 부담 없다며 <laughs> 라고 배신감을 느끼기 시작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그게 끝나면 여러분들이 문제 푼 걸 리뷰도 하고 답변도 달겠죠. 그래서 아, 완벽히 이해했어! 라고 <laughs> 하면서 사실은 전혀 이해 못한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명심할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아침엔 4개, 점심엔 2개, 저녁엔 3개인 것은. <laughs> 의욕, 크크크크 이러면 4개, 2개, 3개? 아닌데? 아침에 의욕이 많나요? 좀 저랑 좀 다르네요. 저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서. 네. 저는 아침엔 거의 의욕이 없고요. 점심에 의욕이 조금 생기고 저녁에 의욕이 만땅이 됐다가 이제 잠들죠. 그래서 정답인 듯 했는데 사실은 이런 문제를 내면 좋겠으나, 이런 종류 마음의 소리 나오는 이런 스핑크스 퀴즈 같은 걸 내면 좋겠으나, 네. 이거 뭐 사실 정답은 뭐였냐, 원래는 사람을 의도한 거지만 요즘 뭐 비틀어서, 이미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비틀었는데, 네, 정답이 변신괴물 막 이런 거죠.
<laughs> 네, 뭐 화성 왕도마뱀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거 갖다 붙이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laughs> 풀어야 되는 문제는 아래쪽에 지금 기출문제 제가 온라인에서 구한 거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는 건데 이런 형태를 여러분들이 푸셔야 되는 거죠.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laughs> 이게 현실이니까 만화로 제가 그려가면서 문제를 내드릴 수는 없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 진도 나갈 때마다 계속 풀게 된다는 거죠. 이걸 통해서 내용도 다시 복습하고 기사시험 준비도 연습도 하고 그런 기회로 여러분들이 삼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플립 러닝을 해야 되니까 이론을 알긴 알아야 돼요. 외우지 말라고 했지 <laughs> 몰라도 된다고 한 건 아닙니다. 절대. 면허는 있어야 차를 몰죠. 그러니까 자동차를 고칠 필요는 없어요. 자동차를 고칠 필요까지는 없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아주 전문가가 되면 고칠 수 있어야 되겠지만 고칠 필요는 없지만 면허가 있어야 차를 몰 수 있어야지 차를 여러분들이 가질 수가 있는 거니까 달달달 외우라는 게 아니고 물론 기사시험 보러 갈 때는 다시 외워야 되겠지만 일단 이해를 하자는 거예요. 이번 학기에는 여러분들이 외워서 시험 보는 수준까지 제가 요구하는 경우는 좀 적을 겁니다. 한두 번은 그렇게 요구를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내용을 보고 잘 이해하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낼 겁니다. 그래서 막상 이제 자격증 시험을 하러 가는 뭐 한 달 혹은 두 달 정도의 시간을 두고는 여러분이 이해는 다 했으나 외워서 빨리빨리 풀 수 있느냐를 따로 연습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가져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건 별개이고 우선 이론을 알고 그거에 맞게 문제를 푸는 연습을 같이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 closed book 암기 형태로 문제를 안 내고 오픈 북에 스프레드시트를 쓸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하고 문제를 낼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기사 시험이랑은 좀 다른데? 기사 시험은 그렇게 안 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우선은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이제 친구들이 야, 눈치 챙겨, 가만히 있어. 오픈 북 한다는데 왜? 이렇게 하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가운데 짤 같은 그런 걱정을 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시험이 적응이 안 되니까 시험 적응을 위해서 미리부터 closed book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실무 환경에서는 우리가 어차피 스프레드시트도 쓰고 오픈 북 상황에서 일을 보게 될 거니까 암기를 해서 기사 시험을 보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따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시험을 치는 테크닉 같은 거에 해당하니까 시험을 치는 아주 기술적인 부분, 시험의 기술에 해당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따로 개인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일반적으로 이해와 내용의 이해와 적용에 관한 것을 우리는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오른쪽에 짤은 제가 되게 감명받은 건데, 회사에서 어떤 분이 이제 제가 늘 수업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어떤 수식 계산이나 합산 같은 거를 엑셀로 하셨나 봐요. 그랬더니 위에 부장님인지 뭐 더 높은 분인지 모르겠지만 엑셀 function 너무 사용하지 말라고 <laughs> 문자를 이렇게 장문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제가 이 상황을 잘 모르니까 이분이 되게 단순한 계산인데 굳이 엑셀 열어가지고 막 쓰고 막 그거를 고정된 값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엑셀이 다 있는 채로 막 수식이 막 서로 다 연결된 채로 이렇게 그 업무 메일로 보내면 안 익숙한 분들한테는 좀 난해하거나 막 숫자 하나 바꾸면 다 바뀌니까 막 어지럽거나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경우가 아예 없진 않지만 엑셀이 소 잡는 칼 지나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셔서 저랑 너무 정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계시길래 제가 좀 짤을 붙였습니다. 저는 정반대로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직장 다니면서. 제가 이미 십몇 년 전에 직장 다닐 때부터 직장인들에게 모든 어떤 종류의 직장인들이건 간에 자기의 업무 능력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를 결정지을 수 있는 것은 엑셀을 활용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엑셀 스프레드시트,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 같은 이런 스프레드시트 형태의 데이터를 간단하게 만지는 이런 프로그램을 잘 쓰느냐 못 쓰느냐는 업무 능력에 엄청난 차이를 줘요. 그리고 대부분의 회사에서 사실은 이건 되게 특수한 경우 아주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엑셀을 쓸 줄 아는 것은. 그리고 잘 쓰는 것은 더 요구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짤을 보면서 회사에 가면 그러면 안 되나 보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엑셀로 업무를 하는 그런 습관, 엑셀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교수, 제가 교수죠 지금? 네. 교수는 여러분 가까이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듣다 보면 지금 이건 뭐 4학년이니까 좀 그런 일이 적겠지만 제가 이제 왼쪽에 미용실자를 이제 수업자로 이제 글자를 바꿨는데 수업 개어렵게 하는 교수님들 진짜 싫음. 그럼 미리 말을 해 병신아. <laughs> 쉽지 않음. <laughs> 네, 이게 미용실에서 머리 깎아달라고 할 때 특히 남자들이 이런 경우 많은데 어디 깎아드릴까요? 그럼 그냥 깎아주세요. <laughs> 이렇게밖에 말 못해요. 뭐 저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만. 그러니까 학생 여러분들이 수업에 대해서 이런저런 의견이 있거나 모르는 것이 있거나 고민되는 것이 있어도 표현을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생각해요. 그건 모르는데 그게 어디 있었지? 친구들한테 막 묻다가 친구 없으면 막 쓸쓸하게 아 망했다 이러고 그냥 포기하는 거야. 그러지 말라는 거야. 뭐 이건 2, 3학년 때 이미 해결됐어야 되는 문제지만 혹시라도 지금까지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제가 그것만큼은 어떻게든 좀 해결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Syllabus Plus라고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강의 계획서 및 종합 정보 파일을 공개를 해요. 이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정보가 혹시 수정될 수 있으면 수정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다시 들어가서 보면은 늘 이제 최신으로 업데이트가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인터넷 게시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인터넷 게시물처럼 운영되는 거예요. 이걸 공유를 해놓는데 스프레드시트이기 때문에 보기도 편하고요. 첫 페이지는 강의 계획서고요. 첫 페이지는 강의 계획서 형태로 제공이 되고요. 뭐 어떤 교재를 본다, 뭐 어떻게 된다, 시험 배점 같은 건 얼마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에서 하니까 구글 클래스룸 주소라든가 카카오톡 단톡방을 늘 제가 만드니까 그거 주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제 연락처 같은 것들도 있고요. 혹시 이제 뭐가 잘 기억이 안 나면 여기 들어와 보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제 얼굴 모를까봐 저기다 제 얼굴도 넣어놨어요. 그리고 제 강의 자료나 강의실에 늘 있는 마크, 제 캐리커처, 사촌 동생이 그려준 캐리커처를, 사촌 동생이 그려줬다는 말을 늘 하는 거는 탈룰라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아, 그 너무 안 닮았는데 이상하다 이런 말을 할까봐 탈룰라 미리 하는 겁니다. <laughs> 그런 다음에 이게 총 시트가 3개로 이루어진 파일인데 두 번째 시트에는 weekly summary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주 매주 이번 주차에 내가 뭘 들어야 되고 무슨 자료 봐야 되고 무슨 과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과목 개수가 많으면 헷갈리고 복잡하죠. 그래서 1주차, 여기 지금 날짜가 빠졌는데 날짜도 며칠부터 며칠까지에 해당하는 주차에는 여러분들이 무슨 강의 자료를 보고 무슨 동영상을 보고 무슨 과제를 풀어야 된다, 참고 자료나 이런 건 뭐가 있다를 다 여기다 요약해서 보여드립니다. 구글 클래스룸에 이렇게 올라는 가 있지만 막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보면은 뭘 봐야 되는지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의 시간 몇 분짜리인지, 유튜브 주소, 그리고 과제 같은 경우에는 배점이 얼마인지까지 딱 요약해서 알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시트가 질의응답이에요. 질의응답 자체의 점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질문한 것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질문이 아니라 이건 다 공부에 관련된 질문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개가 돼요. 여러분들이 뭐 구글 클래스룸에다가 뭐 질문을 하든 어디에 질문하든 상관없고요. 그걸 다 제가 모아서 여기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공부를 하면은, 아, 내가 질문을 안 했지만 질문하려고 보니까 이미 다른 사람들이 질문을 해놨구나. 요걸 참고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위해서 특히나 제가 accessibility, 접근성을 좀 높이는데 주안점을 뒀는데요. 아까도 말했지만 구글 클래스룸으로 운영하니까 클래스룸의 활동마다 댓글을 달 수 있게 돼 있으니까 거기다가 댓글을 달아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그다음 유튜브로 동영상 강의가 진행되니까 유튜브 동영상 강의 아래쪽에 바로 몇 분 몇 초다 이렇게 하고 댓글을 달아도 돼요. 그러면은 제가 답변 달기가 제일 좋긴 하죠. 뭐 6분 45초 이렇게 6:45 이렇게 하고는 뭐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바로 답변을 달겠죠. 그 다음에 단톡방을 만드니까 단톡방에서 질문하는 게 제일 빨리 보통 답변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정 불편하면은 가능하면 단톡으로 해줬으면 좋겠지만 갠톡으로 해도 답변을 하긴 해요. 그게 아니면 메일로 저에게 보내도 역시나 답변을 합니다. 그냥 접근하는 방식이 이래도 되지 않을까 싶은 건 다 돼요. 다 됩니다. 안 되는 건 없어요. 줌으로 저한테 연락을 하겠다? 됩니다. 뭐 안 된, 뭐 제가 시간이 된다면 뭐 거절할 이유는 없어요. 전화를 하겠다? 이런 학생은 별로 없긴 하지만 질문이 있다는데 학생이 뭐 어쩌겠습니까? 전화를 받아야죠. 네. 공부를 하겠다는 학생에게 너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면 어떡하나? 이렇게 야 호통을 칠 수는 없잖아요. 이거 뭐가 잘못된 거지. 질문을 하나도 안 하면 어떡하나? 이렇게 야단을 치는 거면 몰라도 질문을 하면 어떡하나? 이렇게 야단을 친다는 건 뭔가 좀 네, 본말이 전도된 거니까 전화를 하는 학생은 거의 없었습니다만은 있긴 있어요. 그것도 역시 뭐 야단칠 일은 아닙니다. 조금 불편할 수는 있죠, 제가. 아마 여러분들도 불편해서 잘 안 할 거예요. 그래서 페로가 지금 표정이 벌써 안 좋아졌죠, 개구리가. 그런 다음에 이제 똑똑똑 해서 이제 저랑 이렇게 1대1로 만나서 얘기를 할 수도 있죠. 생각보다 이런 학생들이 꽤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들도 실제로 만나서 질문을 하고 그 답변을 듣는 게 제일 이해가 잘 된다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렇게 땀을 흘리고 막 긴장되겠지만 직접 만나러 온다는 게 생각보다는 이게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뭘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걸 미리 알려드립니다. 네. 갑자기 바다화면에 나왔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 품질 검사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네, 나도 쓸모가 있을 걸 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모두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는 겁니다. 실무적인 능력, 사회가 우리에게 기대하는 능력, 내가 세상에 나가서 밥을 벌어먹고 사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능력 중에 하나를 이 기회에 좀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볼까? 네. 라는 과목으로 이용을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품질검사 맛보기 강좌 동영상 강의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려봤습니다. 생각보다 좀 길어졌죠? 뭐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꼰대는 원래 말이 길어요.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그냥 꼰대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laughs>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시고 여러분들에게 좀 제가 이렇게 쓸모없는 말을 하거나 잔소리를 많이 하는 불편한 시간이 좀 있더라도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쓸모가 있는 도움이 되는 강의, 도움이 되는 교과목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특히나 마지막 페이지에 제가 말씀드렸던 저에 대한 접근성을 10분 활용하셔서 예습복습 하시면서 질문 많이 하시고 원래 목표했던 바, 좀 쓸모 있는 뭔가를 얻어가는 그 바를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힘차게 한 학기 동안 한번 이 과목을 함께 공부해보죠. 다음 동영상 강의 혹은 줌 강의 혹은 잘 된다면 오프라인 강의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